안녕하세요. 여기 백령도에 사곶냉면이 엄청 유명하잖아요. 김종국 님이 왔다 가셔가지고 되게 유명, 더 유명해진 것 같은데 여기 가게에 시그니처 메뉴가 있대요. 이 보스, 수육. 이 수육이 시그니처 메뉴라고 하는데 엄청 쫀득쫀득하고 맛있대요. 이걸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보쌈에 새우젓? 이거를 얹어서 이 무에다가 음. 어, 진짜 쫀득쫀득하네요. 맛있네. <laughs> 맛있다. 근데 시그니처 메뉴답네요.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이게 비계 부분이 있는데 이게 느끼하지가 않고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. 담백해요. 음. 음. 고기도 엄청 크고 양도 많고 비냉이랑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기대돼요. 빨리 냉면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냉면이 왔어요. 어머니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?
아, 이거 가위로 어, 너무 자르지 말고 한 번만 딱 잘라요.
네. 한 번만요?
아, 그리고 저기 식초, 어, 식초 넣고 저기 저 액젓, 까나리 액젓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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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나리 액젓.
어, 네. 식초? 식초 얼마나 넣어야 될까요? 아, 여기는 까나리 액젓을 넣어요? 오. 비율을 얼마나 넣어요?
초,
비율 얼마나 넣으면 될까요?
비유 식초 한 번 이렇게 돌리고, 응?
네. 아.
까나리 액젓은 간에 이거 육수가 안 맞으면 많이 넣고 맞으면 적게 넣고, 약간, 예.
어. 어. 아, 약간 좀 간, 간 맞추는 용도구나. 아, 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, 맛있게 먹을게요. 한 번만 잘라서 먹어보라고 하셨으니까 한 번만 잘라서 먹어볼게요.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기대돼요. 아, 근데 보기만 해도 얼음 동동 띄워져 있어가지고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지 않으세요, 여러분? 아, 보기만 해도 이시려. <laughs> 먹어볼게요.
음, 맛있네요. 여기가 싫어. 맛있어. 이게 겨자가 늘 까나리 액젓이 들어갔잖아요. 이 뭐라고 해요? 육수 먹는 맛이에요. 겨자 들어갔을 때는 그 기존에 있던 그 냉면 맛하고 다르고 육수 먹는 맛. 음, 약간 좀 특이한 맛인데, 음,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먹어보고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음? 액젓 맛이 안 나요. 액젓 맛 안 나고 냉면 맛도 아니고 그냥 음, 육수에 시원한 메밀면 넣어서 먹는 느낌? 모밀은 아니고 뭐지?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. 면발? 면발 쫄깃해요. 맛있어. 쫄깃쫄깃하고 음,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 처음 <laughs> 먹어보는 맛이야. 한 번 더 넣어서 먹어볼게요. 이거는 간 맞추는 용도라고 했으니까 저한테는 좀 아까 그 정도 넣은 게 좀 싱거웠거든요? 좀 싱거운 것 같아요. 시원한, 싱거워서 한 번 더 넣어서 먹어볼게요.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, 이번에. 음, 좀 더 넣어야 맛, 맛있네요. 이게 액젓이라고 해서 이게 일 박 이 일에서는 이게 벌칙 용도로 먹었었잖아요. 액젓이라고 해가지고 너무 엄청 짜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 넣을수록 더 깊은 맛이 나고 육수 먹는 맛이 나요. 그래서 맛있어요. 국물 한 번 더 먹고 간이 맞았는지 한번 확인을 더 해볼게요. 음, 지금이 딱 좋다. 까나리 액젓은 좀 많이 넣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.
음. 까나리 액젓 많이 넣으세요. 맛있어요. 이번에는 고기 한번 싸먹어볼게요. 냉면에는 고기잖아요, 여러분. 여기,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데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는 이 무에 한번 얹어가지고 먹어볼게요. 음. 왜 까나리 액젓 넣었는지 알 것 같아. 그냥 고기랑 진짜 찰떡궁합인 것 같아요. 원래 고기에도 저, 그 새우젓에 찍어 먹잖아요. 뭔가 액젓이랑 이게 만나서 그런가 입에 더 착착 감기고 더 맛있어요. 냉면에 고기 싸먹는 맛이랑 딱 달라요. 냉면 맛집이네 진짜. 육수가 남다르네.
다음에 또 온다면 누가 먹고 싶어?
응?
다음에 또 오면 누가 먹고
다음에 또 오면? 아빠. 우리 아빠. 나 우리 아빠를 제일 사랑해요.
아빠는 아빠 아니야.
우리 아빠도 그 냉면에 고기 싸먹는 거 좋아하는데 다음에 같이 오자.
일부러만. 그러니까 이거 아빠 말고.
응?
아버지 아빠. 아빠가 아빠가 있어.
제가 냉면 국물 잘 안 마시는데 까나리 먹는 게 진짜 육수 먹는 것 같아, 육수. 자꾸 먹게 되네. 얼음 들어간 거 보이시죠? 보기만 해도 시원하지 않아요? 나 이러다가 국물까지 완냉할 것 같은데? 너무 시원하다. 휴가철에 백령도 오셔가지고 사곶냉면 와서 이 물냉면 드시면 이만한 휴가가 따로 없을 것 같아요. 진짜 좋다. 나 얼마 안 먹은 것 같은데 없어, 면이. 여러분, 국물 맛이 끝내줘요. <laughs> 물냉면을 먹어봤잖아요. 이게 도시에서 먹는 냉면이랑 달라요. 양념 치는 방법도 다르고, 그래서 일반 냉면 먹는 건 맛이 다르고, 까만 액젓을 좀 거부감이 들 수도 있는데 많이 쳐서 드시는 게 더 맛있어요. 그리고 일반 냉면 육수랑 다르게 고기 육수 먹는 것 같아요. 고기 육수 먹는 것 같고, 이 수육하고도 되게 잘 맞아요. 그리고 여름철에 휴가를 떠나시잖아요. 백령도에 오셔서 이 사곶냉면, 물냉면으로 더위를 날려버리세요. 안녕.